전통의 맛을 이어가는 삶이 있습니다. 어머니의 지극한 사랑과 그로 인해 마음이 충만한 아들이 있죠. 시간이 버무려지고 정성이 깃들어 완성되는 장. 그 속에서 우리네 인생도 깊은 맛을 더해갑니다.
뭐 일이 있을까? 뭐 잘못돼서 기분 나쁜 게 전화를 안 할까? 죽을 때까지 자식 생각에 살다 죽는 거예요.
그런 은혜를 갚을 수 있도록 살아가시는 동안 또 돌아가셔도 그 고마움 잊지 않고 살아야 되겠죠. 예.
청정한 백운산의 기운이 감도는 정겨운 내 고향 땅. 산 아래 한적한 농장에 세월과 이야기를 품은 항아리가 숨을 쉽니다. 어머니와 내가 함께 일궈온 농장은 우리 모자의 삶이며 일상, 또한 치열하게 살아온 흔적이죠.
콩이 좋네요, 엄마.
응, 콩 좋네. 응.
매년 겨울이면 우린 한 해 농사를 준비하는 농부의 마음으로 매주 쓸 콩을 마련합니다. 20여 년째 계속해온 일이지만 재료를 고를 땐 두 번, 세 번 점검하고 꼼꼼하게 선택하죠. 모든 음식의 맛은 재료의 품질에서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이 국산콩은 좀 입자가 잘면서 못생겼지만 진짜 우리 콩이라. 이게 입자가 균일하지 않고 이렇게 잡티랄지 이런 작은 것이 섞여 있어야만이 이게 진짜 우리가 농사 짓는 거예요.
그 일조량이 전국에서 제일 풍부를 해요. 빛강자, 빛양자잖아요. 그러니까 생명을 태어나게 하는 빛, 그리고 생명을 키우는 빛양자. 그래서 아무래도 일조량이 많고 또 토질이 좋고, 이제 이쪽이 이제 해발이 약 한 200에서 300 정도 되기 때문에
좋은 콩과 정성스러운 손길이 만나면 장의 맛은 깊어지는 게 당연한데요. 여기에 우린 지역의 특색을 살린 또 하나의 재료를 더했습니다.
고향의 특산물이 고로쇠물이에요. 천연 미네랄로서 참 인체의 그 흡입력도 좋고 여러 가지 좋은 장점이 있는데 우수경첩이라는 한철뿐이 못 먹잖아요. 그 물들이 남는 것을 봤어요. 그래서 그렇다면 이 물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해서 이제 술도 담아보고 또 그 다음에 식혜도 만들어 보고 또 여러 가지 이제 해보니까 장을 담아 보니까 정말 맛있어요. 장맛이.
백운산 밑이잖아요, 여기가. 백운산 밑에 옛날부터 고로쇠물이 있어요. 그러면 물 받는 동네 사람들이 이제 우수 경첩이 지내가 뿌리고 잔여 물량이 남으면 통에다가 이고 와서 물 사라. 이 물도 좋은 물이다. 저 짚은 산에 나는 거는 요새 나는데 우수 경첩 때는 낮은 산의 물이고 이거는 짚은 산 물이라 참말로 약이 되는 물인데 된장을 담는 걸 이제 연구를 했어요, 우리가. 그랬는데 고로쇠 물로 담으면 약으로도 된다. 그런 말이 있어서 이제 고로쇠 물로 담게 되어 있어.
고로쇠 수액을 이용해 담근 장은 맛과 영양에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왔고 나는 덕분에 신지식인에 선정되는 기쁨도 누렸습니다. 모든 성취의 밑바탕은 자식을 위해 분주히 몸을 움직인 어머니의 정성이었습니다.
일을 안 하면 밥이 소화가 잘 안 돼. 일찍 들어가서 오로라 공주도 안 보고 누워 자요. 오로라 공주도 쓸데없는 거라 이제 된게 실컷 자고 나면 12시야. 12시 넘고 이제 옷 챙기 입고 추우니까 와서 불 대면 1시, 2시.
좀 아들이 돈을 좀 많이 벌어가지고 어머님을 편하게 모셔야 되는데 지금 어머니가 주력으로 노동을 하시는 사업이잖아요. 그러니까 참 불효자라고 생각해요, 지금.
왜 불효자 아닌데? <laughs> 자기가 불효자라고 이제 못 도와주니까 그런 말을 했겠지요.
많은 양의 콩을 삶고 빻아 메주로 만드는 일은 어머니의 진두지휘 아래 이루어집니다. 굴곡진 인생을 지나 어느덧 여든을 바라보는 나이. 마디마디 주름진 손으로 일하는 어머니를 볼 때면 마음이 먹먹해집니다.
아들을 착하게 낳았으니까 그거 하나는 잘한 것 같고 내가 인간의 덕이 없어서 남편이 일찍 죽었다는 거.
어머니는 아무것도 모르는 그냥 부잣집 막내였다가 아버님이 다 해주는 그것만 하다 보니까 뭘 하실 줄을 몰라요.
에이, 뭐 없을 사람 여기가 어디라고 우리를 이래놓고 가냐 그랬어요. 막내 아들은 2살 먹었냐 3살 먹었구나. 그런 거를 친정어머니 등다리에다가 입혀놓고 내가 돈 벌러 나갔으니까. 발 딛는 이 바닥이, 땅바닥이 땅에 안 닿더라고요. 닿는가 안 닿는가 그만큼 내가 힘이 없어져 버렸어. 아빠를 일찍 잃어서 그 자식을 믿고 살았어요. 종년이를 믿고. 나는 우리 종년이가 없으면 그냥 나도 이 세상에 안 살라고 생각했어요.
이제 어머니를 보면 여자의 일생을 생각해요. 어머니께 고마운 것은 불효자를 이해해주고 오늘날까지 부족한 자식과 함께 이렇게 살아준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이제 그런 은혜를 갚을 수 있도록 살아가시는 동안 또 돌아가셔도 그 고마움 잊지 않고 살아야 되겠죠. 예.
내가 볼 때는 효자라고 생각해요. 왜 엄마를 그냥 항상 엄마 못 도와준 게 미안해라 하고 엄마를 고생시킨 게 미안해라 하고 무엇이든지 생기면 엄마 갖다 준다고 뭐 행사가 있으면 수건 하나라도 엄마 준다고 차에 싣고 와서 <laughs> 엄마 그 기분 좋아하는 거 보려고 엄마 갖다 주는 거.
모진 세상에서 홀로 자식 넷을 키우기 위해 고군분투하며 어머니는 강인해졌습니다. 외할머니의 손맛을 물려받아 음식 솜씨가 탁월한 어머니는 음식의 원칙과 기본을 지키는 분인데요. 엄격한 눈으로 고른 재료를 아낌없이 쏟아붓는 통 큰 마음이 어머니 장맛의 비결입니다.
재료를 아끼면 개미가 없어. 재료가 많이 들어가야 맛있을 거는 정언이치겠지요. 그래가지고 우리도 이 장을 담을 때 물료랑 하고 메주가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장이 맛있고.
삶은 콩을 손으로 다독여 예쁘게 모양을 잡아봅니다. 각진 곳 없이 둥글둥글한 모습에 괜스레 정이 가는데요. 이제 한 달 정도의 발효 과정을 거치면 메주가 완성됩니다.
바람에 이거 꺼들꺼들해서 이거 까무잡잡하니 돼요. 밑에 따신 물을 넣고 이렇게 띄워. 그러면 한 2주, 1주 있으면 이제 뜬내가 막 진동을 해. 그러면 이게 똘똘 뭉친 거라서 딱 말라. 그럴 때 이제 지푸로 묶어야 돼. 지푸로 묶어서 달아매야 돼. 인간 손 많이 가는 거예요.
이 일은 정말 어렵고 힘든 일이잖아요. 숨결이 살아있는 전통식품을 이렇게 맥을 이어간다는 것은 가치 있는 일이지 않습니까? 사실은 돈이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원가 비용이 많이 들고 있는 메주 그대로 만든 걸 가지고 또 숙성을 1년 이상 해야 되고.
시간은 더디게 흐르는 듯하지만 어느새 낮은 밤이 되고 밤이 깊으면 다시 아침이 찾아오죠. 계절은 흐르고 흘러 자연의 모습을 변화시키고 우리네 정성이 담긴 콩을 장으로 바꿔줍니다.
숨쉬는 항아리는 발효의 미학을 선물해 무르익은 장맛을 선사해주죠.
이제 새해가 오고 나이가 자꾸 드니까 그러면 설심은 한 살 더 먹잖아요. 그러면 아, 몸이 건강해서 이걸 해줄 수 있을까? 그래 안 하면 주고가 들어와야 되는데 주고가 들어올 생각이 있을까? 이제 그런 것도 걱정이고.
수백 개의 항아리 속엔 어머니와 나의 긴 세월이 담겨 있습니다. 오로지 국내산 콩과 고로쇠 수액 천일염이라는 재료만을 취하고 어머니의 손맛과 나의 정성을 입혀 담아낸 장. 거기에 2년이라는 세월의 무게를 입혔더니 장의 맛은 깊고도 진해졌습니다.
맛있지? 꽃이지?
꽃이네요.
진심은 통하게 마련일까요? 시작은 어렵고 두려웠지만 초심을 잃지 않고 달려온 세월 덕분에 우리는 깊고도 담백한 장맛을 유지할 수 있었고 이제는 많은 이들이 우리의 장맛을 인정하게 됐습니다.
고객 주문도 있고 또 학교급식에 어린이들이 이제 나가고 이렇게 위생사들이나 영양사들이 오셔가지고 우리 환경이랄지 메주 같은 걸 이제 삶는 걸 보고 믿고 그렇게 또 구매를 하고 그렇습니다.
그 뿌듯하지요. 그래갖고 또 모으고 아들이 돈 좀 없다 그러면 그럼 내 돈 100만 원 줄까? 그럴 수도 있고. <laughs> 좋죠? <laughs> 다 그래요. 이 세상 부모들한테 물어보세요. 전부 다 자식을 위해서 살다가 죽어요. 집이 어머니는 그래 안 할 줄 알아요. 집이 어머니도 그럴 거예요.
어찌 보면 뭐 사실 날이 한 10년 정도 되셨다고 봤잖아요. 예, 더 오래 사시길 바라겠지만은, 근데 그 나머지 기간 동안에 가장 큰 효도가 같이 밥을 먹어주는 것, 함께 밥을 먹어주는 것, 그리고 되도록이면 함께 생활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가끔 들어요.
젊은 나이에 남편을 떠나보내고 자식 넷을 키우며 살아온 고단했던 세월. 당신 인생에 대한 안타까움과 회한이 클 법도 한데 어머닌 여전히 자식 걱정만 앞섭니다.
억울하잖아. 그지? 오래 살아야.
억울할 것도 없지. 내 팔찌 달아서 하는 거지. 응?
어머니들의 그 사랑이라는 것은 어떤 신앙 같아.
끝이 없어. 응, 끝이 없어.
자식들을 그냥 못 줘서 그렇고 그냥.
그래요. 이제 죽어도 이제 지 먹고 살 걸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어째도 안 살겠나. 그 마음을 하니까 아이고 이제 죽으면 어때? 그래 이제. <laughs> 네. 우리 종년이를 내가 그냥 놔두고 죽는다면 얼마나 지도 고생이 많겠냐 할 건데 이처럼 이제 또 기반을 잡아놨으니까 내가 죽고 없더라도 지는 어떤 기반이라 이 기반을 가지고 이제 안 살겠냐.
또 이제 꼭 메주 쓸 때 되면 내가 바쁜 일들이 있어갖고 밖에 나가고
그래갖고 이제 그거 했지.
많이, 많이, 많이 부쉈구만.
이리이리 해봐야 알아. 한 많이 부쉈지.
미안합니다. 내가 자리를 많이 비서. 본인이 혹시 잘못돼서 돌아가신다는 그런 불안의 눈빛이 아니라 세상에 남겨두고 가는 자식에 대한 그 애절함, 그 자식들을 그냥 운명처럼 지고 가는 그런 그 생각이 모든 걸 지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 이제 부족하지만 그 자식이 잘 되길 바라고 내가 하나라도 더 읽어놓고 자식에게 물려줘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있다 보니까.
자식을 위해서 살아서 내가 불행하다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되고, 내가 자식을 낳았으니 사는 날까지 열심히 서로 받들고 살다가 죽어야 될까 그런 생각밖에 없어요.
자식에 대한 지극한 사랑과 헌신, 어머니의 평생은 그러했습니다. 그 마음이 깃들었기에 우리가 만드는 장 또한 진정성을 갖는 거겠죠. 삶은 때로 버겁고 쓸쓸하지만 온화한 사랑이 있기에 우리에겐 인생의 봄날이 다가옵니다.